평상시에는 꿈을 안 꾸다 정말 이상한 꿈을 꾼단 말이야. 가위에 누른다는 말 많이 듣잖아요. 그러면 정말 그 가위에 눌렀을 때 뭐 가위에 누른다 해서 뭐 이것저것 다른 꿈도 많이 꾸겠지만 정말 이거는 내가 정말 잊을 수가 없어. 이게 찝찝해. 근데 그게 계속 머릿속에 남는단 말이야. 남으면은 그거는 분명히 나한테 어떤 안 좋은 징조가 있기 때문에 그 조상들이 그걸 보여주는 거야. 교회든 어디든 간에 지금 요즘에 보면은 수많은 종교들이 많잖아요. 그러듯이 음, 가위를 누르고 아니면은 잠을 못 자고 막 그냥 자다 깨고 자다 깨고 어디 가다가라도 아니한 말로 음, 이상한 게 보이고 머릿속에서 이상한 게 싹싹 스쳐가고 머리가 쭈꾸쭈꾸 쓰던지 마음에서 뭔가 찝찝한 게 느끼던지 그러면 그게 바로 나한테 어떠한 무슨 안 좋은 징조가 있다. 살이 껴있기 때문에 그런다. 그럴 때는 반드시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찾아갔으면 좋겠어요.
뚜껑으로 보이는 환상점사. 사업 문, 마음 문, 금전 문, 모든 막힌 문. 뚜껑보살만의 비법으로 막힌 문 열어 대박 인생. 뚜껑보살은 막힌 곳 열어주는 국내 최고의 영점.